안녕하세요, 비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평화와 행운이 많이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행운의 산타 양말 수세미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산타 양말 수세미 앙증맞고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누구나 뜰 수 있는 아주 쉬운 패턴입니다. 이 산타 양말 뜰 때 준비물은요, 세 가지나 다섯 가지 여러 가지 색상 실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제가 사용한 코바늘은 칠 호 코바늘입니다. 가위, 돗바늘 가지고 이 예쁜 산타 양말 수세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매직링 하나 만들어 줄게요. 매직링 만들기 쉽습니다. 매직링 만들어 줬습니다. 사슬 두 개 해줍니다. 하나, 둘. 이 사슬은 기둥코입니다. 기둥코이며 또 한길긴뜨기 하나와도 같지요. 지금 기둥코 빼고 링 안에 한길긴뜨기를 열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. 바늘에 실을 감아서 링 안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오면 고리가 세 개가 생겼어요. 두 고리 먼저 통과합니다. 두 고리 통과, 두 고리 통과. 한길긴뜨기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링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오면 세 고리 생겼지요. 두 고리 통과, 두 고리 통과. 한길긴뜨기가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. 한길긴뜨기 계속 만들어줍니다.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한길긴뜨기가 열 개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 기둥코가 있지요. 그래서 이 링 안에는 한길긴뜨기가 열한 개 만들어진 것과 같습니다.
이 꼬리실을 잡아 다녀 줍니다. 밑에서 기둥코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보면 고리가 두 개 생겼지요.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하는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일 단이 끝났습니다. 이 단 시작합니다. 사슬 세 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지금 기둥코 올라온 곳 있지요? 이곳에 한길긴뜨기를 한 번 해줄 거예요. 기둥코 올라온 이 사슬 이곳에 한길긴뜨기 한번 해줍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고리 통과, 두 고리 통과해서 한길긴뜨기를 하나 만들어 줬어요. 이제 그 다음 코가 이 코지요. 이 코에다가는 한길긴뜨기를 두 번 만들어 줄 겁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렇게 가져오면 고리 세 개 생겼지요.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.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또 만들어 줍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같은 자리죠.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고리 통과, 두 고리 통과. 지금 한 코에 한길긴뜨기가 두 번이 만들어졌어요. 그 다음 코가 이 코지요. 바늘에 실을 감아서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 줍니다. 하나, 바늘에 실을 감아서 같은 코지요. 같은 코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. 한 코에 한길긴뜨기가 두 개씩 예, 만들어지는 겁니다. 한 번만 더 만들어 볼게요. 그 다음 코가 이 코지요. 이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만들어 줄 거예요. 하나, 같은 자리죠. 같은 자리에 다시 한길긴뜨기 둘, 이렇게 해서 한 코에 한길긴뜨기가 두 개씩 만들어졌지요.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만들어주고 다 뜨고 돌아올게요.
마지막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를 만들어 줬습니다. 이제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만들어 주지요. 바늘에 실을 감아서 같은 공간이죠. 같은 공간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고리 통과, 두 고리 통과. 지금 각각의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두 개씩 예, 만들어 줬습니다. 여기 지금 기둥코 있죠. 이제 기둥코에다가 연결할 건데요. 밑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합니다. 이제 빼뜨기로 연결을 했습니다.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이 실은 좀 잘라낼게요. 매듭코 하나 만들어 줄게요. 매듭코 어, 만들어 줬습니다. 이 실을 편물에 연결을 할 건데요. 지금 여기 꼬리실 있는데 여기서부터 연결할게요. 여기 빼뜨기 했던 부분이죠. 이곳에 바늘을 넣습니다. 바늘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. 고리 두 개 생겼지요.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합니다. 실이 연결이 됐습니다. 사슬 세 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이 꼬리실은 잡고 뜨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놔둬도 나중에 꼬리실 정리해주면 됩니다. 다음 코가 이 코지요. 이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고리 통과, 두 고리 통과해서 한길긴뜨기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 다음 코죠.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 이 삼 단은 각각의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만들어주면 돼요. 저는 다 뜨고 한 코 남기고 돌아올게요. 한 코 남기고 돌아왔습니다. 이곳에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주지요. 연결할 건데요. 기둥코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사 단 시작합니다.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코가 이 코지요. 이곳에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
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 이 사 단도 각각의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씩만 만들어주면 됩니다. 저는 다 뜨고 한 코 남기고 돌아올게요. 한 코 남기고 돌아왔습니다. 마지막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지요. 기둥코지요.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실은 잘라줄게요. 매듭코 하나 만들어 오세요. 이제 오 단을 시작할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이 사 단이 끝난 곳 있지요. 여기가 빼뜨기로 했던 사슬이지요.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연결할 겁니다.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. 실을 가져와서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합니다. 실이 연결이 됐어요. 사슬 세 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코가 이 코지요. 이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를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를 만들어줍니다. 삼 단이나 사 단이나 오 단은 같습니다. 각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씩을 해주면 돼요. 저는 그래서 육 단까지 뜨고 올게요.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까지 뜨고 돌아오겠습니다. 한 코만 뜨면 육 단이 완성이 되지요. 이곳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줍니다. 기둥코 나와 있지요. 밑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실은 음, 잘라주겠습니다. 매듭코 하나 아, 만들어 오세요. 뒤꿈치 부분을 만들 건데요. 여기 지금 육 단이 끝난 부분이지요. 여기서부터 셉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열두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습니다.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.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두 고리 나오면 한 번에 통과합니다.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한 번에 통과합니다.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바늘 넣고 실을 가져오면 고리가 세 개 생겼지요. 이 세 고리를 한 번에 통과하면 긴뜨기가 됩니다. 한 번에 통과. 그 다음 코에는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한길 긴뜨기 하나, 한길 긴뜨기 둘, 한길 긴뜨기 셋, 한길 긴뜨기 넷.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둘, 셋, 네 번을 떴으면 이 코에는 긴뜨기를 해줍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세 고리를 한 번에 통과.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 짧은뜨기 하나, 다음 코에는 빼뜨기를 하나 해줍니다. 빼뜨기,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사슬 하나 해주고 편물을 돌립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 번, 두 번, 세 번째, 여기 보이시죠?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를 하나 해줄 거예요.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해줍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해줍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를 해줍니다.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번 해줍니다. 짧은뜨기 한 번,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 번. 그리고 이 한 칸을 띄워서 여기 맨 처음 했던 이곳, 이곳이지요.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사슬 하나, 다시 돌립니다. 돌리고 하나, 둘, 세 번째, 이 하나, 둘, 세 번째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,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, 이곳에는 긴뜨기 해줍니다. 긴뜨기 하나, 다음 코에도 긴뜨기 해줍니다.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한 칸 띄우지요. 이곳에 한 칸 띄우고 이곳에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사슬 하나 해주고 실은 잘라줍니다. 뒤꿈치 부분을 떠준 거예요. 어렵지 않지요? 매듭코 하나 만들어 보세요. 이제 매듭코를 연결해 줄 건데요. 지금 여기 초록색 실, 여기 꼬리실 있는 부분이 있지요. 이곳 빼뜨기 했던 부분이지요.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실을 연결해 줄 겁니다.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해서 실이 연결됐습니다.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사슬 하나 해주고 같은 자리죠. 이 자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짧은뜨기 하나 해줬지요. 그 다음 코가 지금 찌그러져 있지만 이 코가 그 다음 코예요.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줍니다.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하나.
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. 이 초록색 실 부분에는 짧은뜨기를 해주면 됩니다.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나. 이제 초록색 부분에는 짧은뜨기를 다 만들어 줬습니다. 여기서 지금 보시면 이 초록색 부분과 흰색 부분이 연결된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, 이 부분에다가 코를 만들어 줄 겁니다. 바늘에 실을 감아서 한길긴뜨기 만들어 줍니다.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 코가 이 코지요. 이 코에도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 줍니다. 그 다음도 여기지요. 여기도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길긴뜨기 하나. 그 다음 코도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길긴뜨기 하나. 그 다음 코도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길긴뜨기 하나. 지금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만들어졌어요. 한길긴뜨기 하나, 여섯, 한길긴뜨기 하나, 일곱, 한길긴뜨기 하나, 여덟, 여기죠. 여기도 한길긴뜨기 하나, 아홉, 그 다음에도 이곳이죠. 이곳에 한길긴뜨기 하나, 또 이곳이죠. 이곳에 한길긴뜨기 하나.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 한길긴뜨기가 열한 개가 만들어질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저는 열한 개를 만들었습니다. 흰색 실과 초록색 실이 이렇게 연결된 부분이 있지요. 이곳은 건너뜁니다. 첫 번째, 첫 번째 짧은뜨기 한 곳 있지요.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이 실이 나왔네요. 이 실은 좀 뒤로 빼줄게요.
사슬 하나 만들어줍니다. 이 사슬은 짧은뜨기를 할 때 기둥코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 기둥코 올라온 이곳, 이곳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. 짧은뜨기 하나. 그 다음 계속 짧은뜨기 만들어 줍니다. 짧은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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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은뜨기. 짧은뜨기 한 곳에는 짧은뜨기를 만들어주면 돼요. 짧은뜨기, 짧은뜨기. 여기까지가 아, 짧은뜨기가 만들어졌어요. 이 짧은뜨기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가 아, 짧은뜨기가 만들어진 곳이에요. 그 다음 부분은 한길긴뜨기 만들어진 부분이지요. 이 한길긴뜨기 만들어진 부분은 다시 한길긴뜨기 만들어줍니다. 한길긴뜨기, 여기도 한길긴뜨기 만들어주지요. 한길긴뜨기 한 부분은 계속 한길긴뜨기를 만들어주면 됩니다. 참 쉽지요? 한길긴뜨기. 짧은뜨기 한 곳은 짧은뜨기를 해주고 한길긴뜨기를 한 곳은 한길긴뜨기를 만들어주면 됩니다. 여기 마지막 코까지 왔지요? 한길긴뜨기 하고 이제 첫 번째 여기가 짧은뜨기 한 곳이에요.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. 어려운 부분이 다 끝났습니다. 사슬 세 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이곳은 기둥코가 올라온 곳이에요. 이곳에 코를 넣어주면 코가 늘어납니다. 다음 코가 첫 코지요. 다음 코에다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줍니다.
같은 방법으로 두 단을 더 떠줍니다.
각각의 코에다 한길긴뜨기 하나씩 예, 만들어주면 됩니다.
두 단 뜨고
한 코 남기고 돌아올게요.
두 단을 뜨고 마지막 코 한 코 남기고 돌아왔습니다. 이곳에 한길긴뜨기 한 번만 해주면 되지요. 바늘에 실 감아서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두 개 통과, 두 개 통과해서 한길긴뜨기가 만들어졌어요. 이제 실을 연결할 건데요. 기둥코 밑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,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이 실은 잘라줄게요. 매듭코 하나 만들어 오세요. 여기가 아, 마지막 빼뜨기 했던 곳이죠. 이곳에 이제 바늘 넣고 실을 연결해 줄 겁니다. 빼뜨기 했던 자리, 이곳에 바늘을 넣습니다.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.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을 통과하는 빼뜨기를 만들어 줬습니다. 사슬 세 개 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기둥코지요. 여기서 첫 코가 약간 찌그러져 있지만 이게 첫 코지요. 이곳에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 줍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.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 줍니다. 똑같이 반복이 되지요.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. 각각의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만들어 주면 됩니다. 흰색을 한 단, 두 단까지 뜨고 돌아오겠습니다. 흰색을 하나, 두 단을 떴지요. 이제 여기 마지막 한 코만 뜨면 마무리가 됩니다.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지요. 그리고 기둥코지요. 기둥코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사슬 하나 해줍니다. 이 실은 이제 잘라줍니다. 꼬리실은 정리해 주세요. 산타 양말 수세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뜨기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비단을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